한 7시 한 50분쯤에 출발해서 온 것 같아요. 웨이팅이 뭐 4-5시간 걸린다는 얘기 들어서 좀 일찍 왔죠.
지금 8시 정도? 사람들 줄 서 있다고 해가지고 오게 됐어요.
고든 램지 요리를 외국에 나가지 않는 이상은 우리나라에서 먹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뭐 그런 기대감도 있었고 언제 <laughs> 먹어볼까 싶은 생각에 이렇게 오게 됐어요.
버거가 3만 원이라는 거에 좀 궁금증도 가지고 있고 그래서 왔습니다.
비싼 건 비싼 건데 만약에 여기 안 생겼다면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먹었을 것 같아서 비행기값 아꼈다 생각하고 먹는 거죠.
아침 8시 준비해가지고 수원에 와가지고 준비를 하고.
저희 오산에서 왔어요. 9시 10분 정도에 왔어요. 좀 일찍 준비해서 왔는데도 또 늦었네요.
예약이 다 끝났대요. 어제 왔고 오늘 이틀째 지금 온 거죠. 또 내일 아침까지 한 번 더 줄 서서 기다려보고.
Okay, we're gonna get two people. We're gonna go to JK. He's gonna see you. Thank you very much.
네, 감사합니다. 일로 오세요.
Enjoy, guys.
포레스트 버거랑 1996 버거.
1996 버거. 1966 하나 하시고요. 포레스트 하나 1966 하셨습니다. 음료는 괜찮으시죠?
음료 콜라 두 잔.
콜라 두 잔.
네.
안녕하세요. 포레스트 버거고요. 1966 버거도 바로 가져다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와.
와, 이런 맛은 아니었고 그냥 먹어본 맛이기도 했어서 그냥. 그리고 또 고든 램지가 그냥 했다니까.
예.
그 다음에 혹시 또 그러면 오실 생각 있으세요?
아니요? 그건 없어요.
예. 그냥 경험 한번 경험만.
경험만.
예.
그냥 여기 처음이자 마지막이다.
예.
셰프님 명성에 맞는 그런 가격대 아닌가 싶어요. 네. 네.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근데 두 번 가긴 좀 부담스럽지 않나 약간 그런 생각을 했어요. 네.
글로벌 소비 마케팅 전략에서 보면 한국에서 성공하지 않으면 성공하지 못한다. 그게 거의 정설화돼 있어요. 그래서 리트머스와 같은 역할을 하는 한국이라고 하는 국민들의 독특한 민감성, 그런 것들이 있다고 봐요.